오늘의 약속. 나태주. 덩치 큰 이야기, 무거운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해요. 조그만 이야기, 가벼운 이야기만 하기로 해요. 아침에 일어나 낯선 새 한 마리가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든지, 길을 가다 담장 너머 아이들 떠들며 노는 소리가 들려 잠시 발을 멈추고 있었다든지, 매미 소리가 하늘 속으로 강물을 만들며 흘러가듯이 문득 느꼈다든지, 그런 이야기만 하기로 해요. 남의 이야기, 세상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해요. 우리들의 이야기, 서로의 이야기만 하기로 해요. 지나간 밤, 강물 소리가 들려 황홀함을 느꼈을 때 모처럼 개닌 밤하늘 사이로 별 하나 찾아내어 숨어있는 그를 발견했다든지, 그런 이야기들만 하기로 해요. 실은 우리들 이야기만 하기에도 시간이 너무 많지 않다는 걸 우린 잘 알아요. 그래요. 우리 멀리 떨어져 살면서도, 오래 헤어져 살면서도 스스로 행복해지기로 해요. 그게 오늘의 약속이에요.
네. 이선경 씨는 이 시가 마땅치 않아서 딴 걸 하겠다는데 내가 억지로 시켰더니 이렇게 중간에 그렇게 했네. 예, 다 이게 자기가 좋아해야 되는데 예, 아주 힘차게 예, 아주 예, 시낭송을 잘하는 분인데, 그 논산에도 시낭송가들이 많지요?
아, 지금 저까지 해서 세 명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시낭송 하는 그 회원들이 여럿이지요?
예, 지금 한 삼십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공주에도 시낭송 모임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 시를 쓰는 시인이 있는가 하면 또 시낭송 하는 분들이 계셔서 시를 퍼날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